여러분, 오늘은 여기 이 아비다 그리고 원스페셜 메가월드 쪽으로 이쪽 통하는 그 선셋 볼리바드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예전에 막 여기 공사하느라고 엄청 지저분했는데 이제 싹 깔끔하게 이 boardwalk도 깔고 그래가지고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싹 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주민들이나 아니면 여기 주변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이제 운동을 하러 오세요. 여기가 그래서 상당히 좀 깔끔해지고 좋아졌다. 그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 제가 가는 이유가 이쪽으로 이제 집으로 걸어가기도 하고 또 여기 이 선셋 볼리바드가 얼마만큼 또 발전이 됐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볼 때는 여기 쪽 뭐 사시는 분들이나 저쪽 보면 저 아비다 보이잖아요. 아비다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쪽 메가월드 사시는 분들이나 나중에 이제 뭐 아비뉴어랑 거 뭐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쪽 좀 있으면 이제 거주지 또 콘도 형식으로 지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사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산책을 많이 하러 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깔끔하게 되게 잘 만들었거든요. 이 view도 예쁘게 산책할 수 있게끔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 도시가 이렇게 도시화 돼 감으로써 그래 이렇게 좀 계획적으로 깔끔하게 뭔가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요. 깔끔하잖아. 응? 이렇게 도로도 깔끔하고 주변도 지저분하지 않고 전기선도 이렇게 딱 정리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보니까 이런 불들은 여러분 머리를 잘 썼어. 태양열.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딱 시간이 지나고 이제 해가 지면 바로 이제 불이 켜질 수 있게끔 이렇게 태양열로 해놨더라고요. 그래, 이렇게 하면 얼마나 예뻐 보입니까? 그렇죠? 아, 저기 우리 학원 학교에서 쓰는 콘도가 보이네요. 아, 이렇게 콘도 보니까 엄청 커 보인다. 응? 이 옆에서 봤을 때는 엄청 작아 보였는데 이 왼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이쪽 콘도가 엄청 커 보이긴 하네요. 아, 조금 일찍 올걸. 해가 샥 질 때 가면 되게 여기 보이는 지금 저 멀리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미 해가 지었어요. 아, 저 모습이 되게 예쁠 건데 되게 힐링돼요. 여기 이렇게 걸어가면서 쭉 보면 정말 힐링되는 코스거든요 여기가. 아, 여기 막 공사할 때 막 왔다 갔다 했었는데 엄청 지저분했었는데 지금은 완전 깔끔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살 걸어가면 뭐 운동보다는 뭔가 좀 걸으면서 생각도 하고 또 잡념도 사라지고 그냥 주변 환경 보면 그냥 좋아요. 여기서 뭔가 이렇게 가면 도시로 들어가는 느낌이 확 들어요. 저쪽은 다 지금 건물 도시잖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이 오른쪽은 다 나중에 이제 돈 있는 양반들이나 회사들이 싹 여기 다 메꾸지 않을까, 메꿔서 도시화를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뭐 돈만 있고 그러면 땅 싹 다 메꿔가지고 다 하겠죠 뭐. 걷다 보면 여기 차 세워놓고 운동하러 오신 분들도 이렇게 보면은 많이 있고요. 또 조깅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 가다 보면 또 귀신같이 또 이제 이 상인들이 알아가지고 <laughs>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막 여러 가지 이제 먹는 것도 막 팔고 그러거든요. 그거 가다 보면 보이니까 <laughs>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laughs> 저녁이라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렇게 막 스테이지도 있습니다. 이야, 스테이지. 왼쪽은 강이거든요. 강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어요. 저기 보면 병원도 보이고, 이쪽 앞에 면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원래 저기 앞에가 부촌이거든요. 부촌. 예전에 저기가 거의 부자 사람들이 사는 동네였었어요. 와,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 계시다. 낚시하시는 분. <laughs> 야, 여기 어떻게 되어 있지? 그냥 뚝 떨어질 게 절벽으로 돼 있나? 오메 오메 오메. 여기, 오씨, 여기 빠지면 <laughs> 뚝 떨어지면 죽겠다. 여기 좀 철창 좀 이렇게 해놓지. <laughs> 아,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뭔가 전망대 같은 건 아니지만 딱 스탠드 이렇게 다리처럼 해놔가지고 거기서 예쁘게 해놨더라고요. 그럼 거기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이 일로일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저 강을 따라서 강변도로를, 산책로를요 귀신같이 잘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포트에서부터 쭉 도심지를 이어서 일로일로 강을 연결하는 이 거리가 거의 편도로만 거의 한 8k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왕복으로는 거의 한 16km 정도 되는 거야. 와, 근데 너무 길어가지고 생각보다 운동하기도 좋고요. 시민분들을 위해서 이런 강 주변에 이런 걸 조성을 했다는 거는 정말 이제 뭔가 복지, 그 다음에 시민들의 편의시설 이런 거가 사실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운동하기 좋고 조깅하기 좋고, 그러니까 한강변처럼, 뭔가 한강변처럼 한 8km가 넘는 이런 조깅 코스를 이렇게 쭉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강 따라서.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일로일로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있다 보면은 막 운동하고 싶은데 딱 지저분하고 막 운동할 데도 없고 조깅할 데도 없고 무슨 더운데 운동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침 여기 새벽 5시에 나와서 운동하거나, 지금 여기 이제 6시가 좀 다 돼가거든요. 5시 30분에서 6시 돼가는데, 여기 그 5시 시간대 딱 넘으면 해가 질 때는 덥지가 않아요. 여기는 해가 있어서 덥지, 해만 떨어지고 그늘이 있으면 엄청 시원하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걷는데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바람도 잘 불고 건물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되게 잘 부는 거야. 그래서 되게 운동하기 너무 좋은 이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 새벽이나 저녁 때는 여러분 꼭 이렇게 걷거나 조깅하거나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넓은 산책로가 있다. 그게 가장 큰 좀 메리트지 않을까, 일로일로에서는. 정말 필리핀 사람뿐만 아니라 교민분들도 정말 많이 와서 저녁에 이렇게 운동하고 들어가고 그러거든요. 여기 보면 또 이렇게 이런 게 한 3개 정도, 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걷다가 이쪽으로 쑥 가서 뭔가 바다도 볼 수 있는 그런 refresh 할 수 있는 공간들을 이렇게 싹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뭔가 이 여기에 살 수 있는 이 사는 일로일로에 사는 시민들의 뭔가 좀 그런 복지가 엄청 향상되었다고 할까? 그런 느낌이에요. 막 빈민가 막 그런 거 없고 깔끔하게 정리해 놨고, 그리고 멋들어지게 예쁘게 만들어 놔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냥 여기 와서 그냥 바람도 쐬고 얘기도 하고, 또 여기 친구들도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다 바람 쐬러 온 거예요. 이렇게 강변을 따라 전망대처럼 이렇게 멋지게 잘 만들어 놨어요. 얘기도 하고 막 덥지도 않고, 사람들이 덥지도 않으니까 여기 오겠죠. 차 끌고 와가지고. 그게 생각보다 덥지도 않고요. 시원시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싹 여기서 싹 한번 보고 또 내려와서 쭉 걸어서 또 운동하고, 산책하기 좋은 곳, 운동하기 좋은 곳, 그런 곳이 이 선셋 볼리바드입니다. 여기 오토바이 쫙 세워놓고 사람들이 여기 어마어마하게 그냥 많습니다. 그냥 겸사겸사 와서 뭔가 그런 거 있잖아. 야시장 느낌? 뭔가 어느 순간 여기가 fruit shake, local 음식들, 이렇게 만두, 이렇게 야시장이 되어버렸어요. 여기가 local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야시장. 옥수수도 팔고 이렇게 커피도 팝니다. 아이스 커피. 이렇게 커피도 팔고, 와, 이런 뭐 음료수도 팔고 local 음식. 와, 이거 햄버거도 판다. 완전 맛있겠다. 가격도 여러분 되게 저렴해요. 그냥 와가지고 그냥 산책하다가 이런 거 하나씩 먹으면 맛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아, 엄청 커. French fries. 와. Miss, miss, how much?
75.
와, 75페소. 가격도 괜찮고, 크고, 와, 두툼하고, 그냥 한 끼 먹기에는 되게 괜찮고, 야, 이 음료수. Fruit shake, 와, 용과. 용과 음료수도 팔고, 그거는 멜론? This is melon?
Yes, sir.
오, 멜론도 팔고. How much for this one?
50 40, sir.
아, 50, 40, 오, 50, 40. 야, 이거는 맛있겠다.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야, 이거 50페소짜리 사이즈 보세요. 엄청 큽니다. 이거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서 햄버거 하나 사봐야겠습니다. 햄버거. 이거랑 이거 햄버거 하나 먹어볼게요. 75페소 빵입니다. 빵 이렇게 싹 잘라가지고, 오, 여기다가 소세지 넣고 그 다음에 치즈 이렇게 이제 넣어가지고 만들어서 주는 것 같아요.
Ano flavor, ma'am? Ano flavor? Ma'am is lang.
오, 달달하니 용과 주스 맛있네요. 우와, 케첩도 이렇게 예쁘게 발라주네요. 이거 여러분 75페소, 한국 돈으로 1,900원입니다.
Chicken.
야, 이거 소세지랑 이 음료수랑 여기서 먹고 찍어야겠네요. <laughs> 이렇게 들고 가면서 못 찍을 것 같아요. 아, 잘 먹었다. 아, 여러분 저 여기 운동하러 온 거 아닙니다. <laughs> 겸사겸사 걸어가면서, 예, 이거 먹으려고 온 건데, 와, 이것 봐봐요. 이것도 되게 맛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근데 가격도 59, 69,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노점상이라서. 우와, 쭉 가볼게요. 여기도 비슷하게 파는, 와, 이건 밥이랑 햄이랑 이렇게 파는 건가 보다. 오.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이런 노점상들이 있으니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없어서는 안 될, 와, 망고 쉐이크 파는 데도 있고, 없어서는 안 될 뭐 그런 노점상들이죠. 여기 가면서 이제 먹을 수도 있고, 산책하면서 뭔가 즐길 거리, <laughs> 먹을 거리, 뭐 그런 것들이 귀신같이 잘 조합이 되어 있는 노점상들입니다. 그리고 이 노점상들이 이제 오, 저 꼬치도 팝니다. 노점상들이 이렇게 싹 팔다가 오토바이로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낮에는 더워가지고 싹 사라져. 그리고 저녁만 되면 딱 와. 팔아. 정말 낮에는 더워가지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여기. 근데 이게 딱 시간만 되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팝니다. 야, 이 꼬치 맛있겠다. 저도 하나 먹으려고 하나 샀는데 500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20페소. 아, 이분들은 운동을 하러 온 건지 <laughs> 먹으러 온 건지. <laughs> 이거 뭐 살 빼겠어? <laughs> 이렇게 와가지고 먹고 그러면. <laughs> 작지만 500원짜리 포크 바베큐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맛있어, 맛있어. 우와, 엄청 맛있네요. <laughs> 이게 뭐 산책로야. 응? 야시장이야. <laughs> 야, 진짜 여러분 보세요. 저기서 끝까지 거의 한 200m 정도는 이렇게 노점상들이 쫙 깔려져 있습니다. 이야, 여러분들도 오셔갖고 산책도 할 겸 먹을 것도 먹을 겸 <laughs> 현지 음식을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끝이 없네요. 와, 저기 발롯도 판다. 발롯. 이게 여러분 발롯입니다. 오리알. 저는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한 200m 정도 노점상들이 끝나면 다시 또 산책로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 산책로는 사실 여기서 저 끝까지 가려면 한 3km는 더 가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저 끝에서 저기 시작하는 점까지 이거 한 4km는 넘는 것 같아요. 4km, 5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만. 이렇게 쭉 저는 이제 가는 길이 집이 이쪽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제 쭉 갈 건데, 여기 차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세워놓고 다 운동하러 온 사람들이에요. 차로 와가지고 여기서 세워놓고 운동하고 뭐 먹을 거 먹고 그냥 힐링하러 오는 거죠. 뭐 리프레시 하려고. 여러분들도 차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서 차 세워놓고 시원하게 산책도 하고 바람도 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여기 오셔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빠빠잉.